자, 다음의 성공비결 만나보겠습니다. 멈추지 않으면 망하지 않는다. 네, 표 대표의 오뚝이 정신에 가장 잘 어울리는 말이네요. 멈추지 않으면 망하지 않는다.
예, 그건 저의 좌우명입니다. 그, 왜냐면 이제 굉장히 뒤에 그 두려움들이 많이 있기 때문인데요. 막 그런 막 연대보증부터 해서 수많은 사람들의 원성과 기대와 뭐 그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네.
저는 굉장히 부담스러운데 그, 그래도 만약 제가 그러니까 지금 어렵다고 해서 만약에 그만두면 그 모든 그 우려들이 현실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계속 어떻게든 뛰어가려고 노력을 해, 했던 것 같고요. 근데 정말 신기한 게 그렇게 어려웠던 순, 개인사든 회사든 어려웠던 순간이 와도 다시 또 계속 하니까 다시 어떻게든 또 올라가지더라고요.
음.
그리고 또, 또 올라갔을 때 조금만 우쭐대면 또 다시 떨어지더라고요. 그 예전에 이제 어느 선배가 인생을, 인생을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수많은 진폭이 있는데 이제 살짝 올라갈 때 막 우쭐해가지고 차 사고 집 사고 하는 애는 반드시 떨어지고 또 떨어진다고 해서 아이고 내 인생에 망했네 어쩌네 막 좌절하고 비관하고 하는 애도 또 올라가기 힘들고 그냥, 그냥 평정, 평상심을 유지하고 그냥 고하면 진폭은 항상 있을지언정 이렇게 멀리서 떨어져서 장기적으로 보면은 양의 방향으로 간다 하는 말씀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막 그게 이제 그때 들을 때는 사실 저도 뭐 어려, 워낙 어렸을 때 잘 뭔 소리인지 몰랐지만 지금도 사실 뭐, 뭐 잘 모르지만 그래도 그때보다는 하여튼 그게 무슨 얘기인지는 이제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최대한 하여튼 저는 현실은 팍, 팍팍하지만 어쨌든 꿈이 있고 지금 만들고 있는 제품이 있고 회사가 있고 하니까 계속 갈 거고요.
네.
그래서 뭐 후배들이나 저희 뭐 시청자분들, 시청하시는 학생 여러분도 이제 특히 학생 같은 경우들은 젊은이들은 저도 젊은이지만 우리 같은 사람들은 이렇게 직장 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이 나와서 창업하시거나 자기 일을 하실 때보다 성공 가능성이 굉장히 낮거든요, 승률이.
네.
그래서 승률이 한 일 할밖에 안 된다고 치면 구 할이 실패할 확률이라 할, 해서 그게 무섭고 두려워가지고 안 하면 그 일 할도 못 먹는 거잖아요.
음.
근데 일 할 열 번 먹으면 백 퍼센트 먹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아무리 실패할 가능성이 높게, 높은 게 명백하다 할지라도 계속 찍어야만 일 할씩이라도 챙기고 들어간다.
네.
그렇게 사 년, 오 년 대학 졸업할 때쯤 돼서 딱 뒤돌아보면은 그래도 머나마 찍었던 사람이 안 찍은 애보다는 많이 와 있다는 거죠.
음.
그게 그냥 저도 지금도 여전히 뭐 아직도 돈 번 것도 아니고 뭐 성공한 건 아니지만 적어도, 적어도 이제 그렇게 오랜 시간 계속 했더니 어쨌든 뭔가 만든 제품이 때로는 뭐 백만 명 이상 쓰는 제품이 나오고 뭐 우리 함께하는 직원들이 뭐 더 잘 되고 뭐 하는 그런 기회들이 오더라.
네. 음. 음.
하니까 멈추지 않으면 망하지도 않는다. 막 이, 이런 지금 심정으로 계속 가고 있는 거죠.
아, 우리 부모님 세대가 뭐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썰어라 <laughs> 이런 얘기 하신 것처럼 멈추지 않는 그런 오뚝이 정신을 확실하게 발휘하고 살아오신 것 같아요.
예.
직원들 좀 사기나 <laughs> 어떤 복지를 위해서 특별한 것도 이제 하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laughs>
예, 복지는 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 저희가 그래서 뭐 이를테면 이제 그 직원, 전 직원 뭐 암보험 뭐 모든 특약으로 다 이제 가입을 시키기도 했었고, 그리고 뭐 이천칠 년부터 저희 회사에 뭐 모든 과자와 음료수 다 직원들이 신청한 게 다 무료로 비치돼 있고, 네, 그렇습니다.
네. 어, 네. 네, 거의 편의점 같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복지 제도는 하여튼 이 벤처업계로서는 굉장히 파격적으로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한국에 구글을 만들어 보겠다 이런 좀 각오도 있다고. <laughs>
예, 그 이제 너무 외국 회사만 부러워하는 것 같아서 우리가 가능하다면 한국 벤처기업도 뭐 얼마든지 할 수 있다라는 걸 좀 보여주고 싶어서, 그거 뭐 별거라고 과자 뭐 그거 몇 푼 들지도 않거든요.
네. 음.
근데 그렇게 뭐 구글이 막 한, 뭐 마치 세계 이거 이런 것처럼 뭐 복지, 한국에도 좋은 벤처기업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시청자 여러분 중소기업 취업을 고민하시는 분들 중소기업 벤처기업 중에 잘 찾아보시면 좋은 회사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큰, 큰 회사 가가지고 그냥 이렇게 저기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모르고 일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작은 회사에 가서 일하면 내가 일하는, 내가 만든 제품, 내가 일하는 분야를 얼만큼 개선시켰는지가 내 눈으로 보이기 때문에 굉장한 성취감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네.
그래서 사실 저와 저희 직원들도 뭐 대기업보다는 적은 연봉이지만 그래도 여기서 일하는 이유는 훨씬 큰 성취감이 있기 때문이에요.
음.
우리 머릿속에서 나온 제품을 우리가 만들어 시장에 던질 수 있고 그런 기회를 한 번이라도 만나볼 수 있다는 게 바로 이 벤처를 하는 즐거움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막 그런 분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아, 대표님 나이가 상당히 어리잖아요.
예.
직원 채용은 보통 어떻게 하세요?
뭐 똑같이 해요. 저희 홈페이지
그래도 면접 볼 때 좀 더 이렇게 나이가 있으신 분들 오실 수도 있잖아요.
항상 그랬죠.
항상 그랬어요.
예. 뭐 사업 초기부터 뭐 항상 삼십 대 중반, 뭐 사십 대 뭐 함께 일했죠. 그래서 아무 문제 없고요. 그 그냥 그분들도 알고 오시고 그리고 좀 상호 존중하기 때문에 저도 뭐 이렇게 저희 회사는 이렇게 서로 이렇게 이름 부르거든요.
음.
그래서 뭐 홍길동님, 뭐 길동님 뭐 이렇게 불러요.
네.
철민님 뭐 이렇게 저한테는 대표님이라고 하긴 하는데, 그래서 서로가 이름을 부르고 직급을 안 부르기 때문에 뭐 나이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상관이 없습니다.
어, 어, 표철민 대표의 인생 행보는 뭐 결코 멈추는 일은 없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앞으로의 계획 조금만 얘기해 주세요.
일단 지금 하고 있는 클라우드 유틸리티 사업에 전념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뭐 지금보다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쓸 수 있도록 하는 게 지금 뭐 저희의 유일한 목표고요. 제 인생의 꿈이 있다면 제 머릿속에서 나온 제품을 제 손으로 만든, 저와 함께하는 멤버들이 만든 제품을 전 국민이 쓰는 모습을 한 번이라도 보고 죽는 게 저의 꿈이거든요.
음.
근데 아직은 제가 만드는 제품을 전 국민이 쓰기에는 굉장히 역부족이라고 생각해요.
네.
제가 막 굉장히 잘못 만드는 부분도 많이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 여전히 지금 배우는 중이라고 생각하고, 어, 이 회사가 지금 만들고 있는 제품이 됐든 이 회사 아니면 또 나중에 언젠가가 됐든 하여튼 꼭 한 번은 전 국민이 쓰는 제품을 만들어 보고 싶다 하는 것이, 또 그럴 때까지 계속 노력할 것이다. 막, 예, 그것이 이제 저의 목표입니다.
네. 네. 저도 뭐 죽기 전에 꼭 한 번은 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꼭 그랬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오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멈추지 않으면 망하지 않는다. 일 퍼센트의 성공을 위해서 구십구 퍼센트를 감수해온 표철민 대표, 그의 경험에서 우러나온 말이라 더욱더 가슴에 와닿는 것 같습니다. 자, 저희는 다음 이 시간 더욱더 재미있는 성공 이야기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